성경은 우리를 파괴하고 우리를 억압하는 원수가 있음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악마는 우리에게 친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선을 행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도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도둑들은 그들의 희생자들에 대한 선한 의도가 없습니다. 사탄의 궁극적인 계획은 우리의 영혼을 훔치는 것인데, 그렇다면 그는 우리의 기쁨을, 우리의 희망을, 우리의 평화를 훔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사탄의 동기가 여전히 죽이고 파괴시키는 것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는 이것에 도달하는 방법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돌파하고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탄을 대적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도구로 기도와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갈 때 담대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아버지께 다가갈 때 수줍어하거나 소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기꺼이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존중하십니다. 그분의 약속이 예이고 아멘임을 선포하십시오. 우리를 향한 원수의 사악한 계획을 취소해 주시도록 하나님께 나아갈 때 당신이 날마다 이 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이라는 완전한 확신을 가지고 다음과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당신의 자녀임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영접한 모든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저는 이 확신에 감사합니다. 저는 당신에게 속해 있고 당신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습니다. 제가 원수의 계획을 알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수가 오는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원수의 이러한 계략과 계획을 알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여 굳건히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를 무지한 채로 두지 아니하시고 그의 계략에 너무 취약하지 않도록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제 삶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원수의 궤계와 속임수를 알기 때문에 마귀의 계략이 실패하고 형통하지 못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당신은 또한 원수를 대적하는 병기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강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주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저를 보호해 주시도록 당신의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합니다. 당신의 말씀을 사용하여 원수의 계략을 취소합니다. 마귀의 간계에 맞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갑옷을 입습니다. 당신의 갑옷은 제가 사방에서 압박을 받을 때 저를 해하는 사탄의 모든 죄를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을 줍니다. 아버지, 제가 사방에서 압박을 받을 때 주께서 저의 은신처가 되어 주시길 기도합니다. 사탄이 저를 대적하여 음모를 꾸미고 있는 사악함으로부터 저의 피난처, 안식처가 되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게 문제가 생겼을 때 저를 곤경에서 보호하시고 예루살렘 사면의 산들과 같이 저를 애워싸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사탄이 저를 죽이러 올 때 저를 살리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선포하오니 제게 당신의 생명을 주시옵소서. 죽음이 저를 쫓을 때 저에 대한 당신의 말씀을 기도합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일을 선포하리로다. 할렐루야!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서서 선포합니다. 더 이상 악마의 공격이 없을 것입니다. 더 이상 악마가 주는 부족, 고통, 질병, 억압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차단합니다. 주님, 사람이나 악마가 저에게 음모를 꾸미는 모든 계획을 예수님의 이름의 권위로 거부합니다. 저와 저의 가족에 대한 모든 부정적인 말을 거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부합니다. 모든 세대의 저주와 세대의 영을 깨뜨립니다. 그들은 이제 모두 끝났습니다. 가난과 부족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의 집에 없을 것입니다. 주님, 당신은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갚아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제 인생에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저에 대한 도둑들의 계획을 취소합니다. 당신은 저에게 삶과 경건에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악마는 이것들에 대해 권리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복하시는 당신의 능력에 감사합니다. 원수가 멸하러 올 때 당신의 말씀 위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당신은 악마가 저를 지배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당신의 영은 저에게 이 모든 것에 대한 승리를 주십니다. 저는 승리합니다. 저는 승리자입니다. 저는 정복자입니다. 비할 데 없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명령합니다.
원수의 권세가 우리의 삶에서 끊어졌습니다. 우리의 결혼 생활에서 끊어졌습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완전히 깨졌습니다. 우리의 마음에서 끊어졌습니다. 우리의 지갑에서 끊어졌습니다. 두려움에 대한 모든 감정이나 생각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취소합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두려움의 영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제게 능력의 영을 주셨습니다. 능력의 능력의 능력을, 사랑과 건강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당신은 저를 돕는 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원수가 저에게 할 수 있는 것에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원수가 제 몸에 할 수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 영혼이 주와 함께 있으므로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주 안에서 강함을 선포합니다. 주는 저를 결코 떠나지 아니하시며 저를 버리지도 아니하시리이다. 주는 나의 힘이시나이다. 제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당신은 실패할 수 없고 저는 당신과 함께 실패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은 실패할 수 없습니다. 제 자녀들은 실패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저와 제 가족을 대항하여 형성된 어떤 무기도 형통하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은 제게 판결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저는 이 유업에 서 있습니다. 저는 주의 종이요 제 의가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당신을 통하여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선언합니다. 저는 정복자 이상입니다. 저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 말은 고난이 닥쳐도 저를 주의 사랑에서 끊지 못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핍박이 올 때도 저를 주의 사랑에서 끊지 못할 것입니다. 기근이나 헐벗음이나 위험이나 칼이 올 때 그것들이 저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당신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를 끊지 못할 것입니다. 저와 제 가족에 대해 시편 구십일 편 구 절을 기도합니다. 사탄이 우리를 대항하여 보내려고 하는 모든 것을 취소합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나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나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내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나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나의 왼쪽에서 만 명이 나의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반복하겠습니다.
천명이 나의 왼쪽에서 만 명이 나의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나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주님, 원수가 저를 위하여 계획한 모든 것을 제가 취소합니다. 주께서 저를 위해 예비하신 모든 것을 제가 믿나이다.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이 저를 번성케 하고 해치지 않는다고 선언하셨습니다. 당신은 제게 희망과 미래를 줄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당신의 계획에 서 있습니다. 오 주님, 제 삶의 악마를 위한 구멍에서 제게 계시하소서. 제가 성령의 권능을 통해 그것들을 닫을 수 있도록 하소서. 아멘. 이제 저는 당신의 삶에 대한 이 구절을 읽고 싶습니다. 이 구절들의 각각의 약속이 당신의 삶에서 참이 되도록 하십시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삼 절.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놀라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악한 자에게서 당신을 지키실 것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서 사 절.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